써졌어. 여기, 여기 뒤에 봐봐.
이게 뭔데?
뒤에 봐봐. 가격이 써졌어. 가격이 써졌다고. 원숭이공원 백구십칠. 이용 카메라야. 엄청 무거워. 이거 말고. 이거 여행용 가벼운 거. 왜요?
배에 있는 집이에요?
예.
배, 수상가옥이구만.
어, 여기도 거기 있네요.
수상가옥.
수상가옥.
어, 나 동남아 와 있는 줄 알았어.
어. 여기 수상가옥.
여기 동남아네.
여기 동남아 문화권이다.
어, 보인다, 보여.
포크 찍었네. <laughs>
조심해요. 바닥에 떨어지고.
당연하지.
고프로. 잘 찍어라. 고프로.
이거 날리면 돈이 얼마가 날라가 버리는지.
이쁘게 찍어. 고프로. 마음에 안 들면 너. 고프로 이쁘게 찍어라.
아니, 내리는가 봐. 아닌데? 아, 덜.
여기, 여기 어디라고 했죠? 지역이 아까? 뭐라 했는데?
원숭이섬, 신촌.
아니, 아니야. 지명, 지명. 신촌.
신촌.
신촌. 신촌 원숭이 섬입니다. 아, 초록 나무들 예쁘고 바람 시원하고 바다하고 하늘하고 초록하고 예술입니다.
어우, 진짜 멋있다. 오, 저 집 멋.
민박집인데 엄청 습하겠다.
야, 눈을 짜고 가는 게 처음이 그렇지.
아,
근데 여기는 흙이 다 그래서
야, 케이블카 탔어요. 네 명이 정원이랍니다. 하이난 바닷가. 신촌? 신촌?
신춘, 신춘.
신촌? 신촌. 신촌하고 비슷하네.
우리 중국하고 발음 비슷하잖아, 우리하고.
응, 비슷하더라.
한자문하고는 발음이 다 비슷해.
맞아. 왜? 바나나는 별로 안 보이고 야자수만 보이네. 예, 고프로가 좋은 점이 어마어마하게 광각이라는 거야.
어, 그렇지. 어?
광각. <laughs> 넓게 보인다고.
방각.
광각.
아, 이만 해도 이?
음, 좀만 해. 그리고 수평을 잘 잡아줘.
어, 이거 얼마 정도 주고 사는 거야?
흔들리지 않고.
해도
야, 한 번씩 덜컹거리는구만.
그래라.
왜 그러지?
어, 그래. 내 지금 원숭이 섬 가는 길이야. 케이블카, 케이블카에 있다고.
저 정글이다. 근데 있잖아.
어.
원숭이 섬 간다고.
정글에서 뭐기 여기 그거 뭐지?
알같이 생긴 조그마한 거, 하, 뭐라.
아, 저기 아가, 아가처럼 생긴 거?
그게 안 보여. 어. 조그마한 거, 뭐라.
이구아나?
이구아나, 뭐, 또 이구아나 말고 또 뭐가 있지? 그런 거 하여간 안 보이더라, 여기는.
도마뱀?
아, 저기 막 자기
도마뱀.
도마뱀도 있어.
도마, 하여간 원숭이 공원에 원숭이 새끼가 많네요.
새끼 엄청.
어, 원숭이 똥꼬는 빨개.
어, 여기도 나와 있네.
응, 원숭이 똥꼬는 빨개. 찍지 말라? 야, 폼을 잘 잡아라. 뭐 먹고 있다. 야, 뭐 먹고 있어.
이 새끼 좀 봐.
아, 어머나 귀여워라.
아우, 야야야야.
여기 봐, 여기 봐, 이거 봐.
어머머머머머머.
채가, 채가! 빨리 줘. 너 손에 들고 있으면 안 돼. 빨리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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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던져. 손에 채고 있으면 안 돼. 손에 들고 있으면 손 다쳐, 손 다쳐.
먹는다.
원숭아, 너 원숭이 똥구멍 빨갛다.
남자인 거야 얘? 남잔가 봐. 여자냐 남자냐.
남자 같다.
남자지? 응.
응, 남자 같아. 얘는 엄마다. 얘 봐봐. 젖꼭지가 쏙 나왔잖아.
어머나 진짜이?
젖꼭지가 쏙 나왔잖아.
신기하다.
어, 원숭아, 너 왜 이렇게 높지 마. 여기를 봐라. 이빨을 안 다물고 자식이. 어머, 쌈난다, 쌈나.
어머머머머머. 어머. 얘는 얼굴 빨갛다.
어머, 원숭이 똥구멍 빨갛다잖아.
얼굴이 빨개, 얼굴이 빨개.
얼굴도 빨갛고 똥구멍 빨가네.
어, 진짜이?
하나.
왜 그래? 쟤를 막, 저기, 엄마가 괴롭히네, 애기를. 와, 쟤를 막, 잘 다니네.
다, 다른 새끼인가 봐.
어?
지 새끼 아니고 다른 새끼인가 봐.
그니까, 어, 저봐.
응. 아, 맞다.
싸우는 거 봐봐.
오, 쌈났다. 쌈났어. 어머, 이거 봐.
왜 그래? 왜 그래? 왜 싸우냐, 니네.
얘 나무 새끼를 괴롭힌가 봐.
그니까, 활발하네.
응. 우리 가이드 어디 갔어?
우리 몇 시까지 뭘 하라는 얘기가 없어, 왜?
뒤에, 뒤에 타고 가서 우리가 미리 와버려서.
우리 같이 일행으로 타고 왔었어.
이제 말도 안 했어.
근데 우리 몇 시까지 어쩌라 그런 얘기가 없어.
가서 물어봐야겠네.
어디가 있다니?
오, 원숭이 떨어지네.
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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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가이드
진짜.
어디 갔어?
그야말로 원숭이 공원이구만. 어머, 채가, 채 간다니까, 채가. 빨리 줘버려.
어, 有人呢。
원숭이 뭐 먹냐? 귤 먹냐? 귤 먹냐? 석 달간 감옥살이 한대요. 말썽 부리면 원숭이가. 그래서 원숭이 영창이래요. 그래서 두, 한 마리는 남아있고 두 마리는 나갔대요. 볼 수 있나? 원숭이 공연 시간.
시원한.
원숭이 공연장이에요. 원숭이 공연장. 공연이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일곱 시까지
자, 그리고 여기요 잠깐 저희 말 드리고 이제 우리 여기를 지납니다.
여덟 차례.
来这边的朋友，好，还有来鼓掌的发财。啊，下面是我们今天第一份礼物的现场派发。啊，现场想要的。
밥을 먹거나 사람들이 쉰대요. 원숭이가 덮치니까. 원숭이 덮치면 무서워요.
는 새끼 가진 것 같네.
아, 오늘 저 추워서 수영장 들어가기 싫어하는 사람 못 갔잖아. 원숭이도 마찬가지야.
애들은 뭐 먹을 게 세나 세나.
맨날 먹을 건데 뭐.
근데 원숭이가 욕심이 많잖아요.
원숭이가 안 보이잖아.
오!
자기가
와, 어떻게 됐어?
야, 너, 오.
어, 저거 먹으려고.
새끼야 새끼야.
손으로. 어머, 어떻게 어떻게? 몸은, 어머나 몸은.
간제가고 잡아먹잖아.
오, 박수, 박수, 박수.
뛰어가지고 머리 좋네.
와, 머리 좋다. 아니, 몸 다섯 개는 싫단 말이야, 나도.
뛰어가지고. 근데 아까 쟤네들이 개돼지보다 멍청하다 그랬어.
뭘?
개, 고양이 개보다 멍청하다 그랬잖아, 쟤네들이.
갖고 돌전에 또 오줌 가리는 애들이 없듯이.
애기 데리고 안고 오네.
그리고 요 욕심이 사람과 같은 게 뭐냐면 우리도 어떤 욕심을 조금 버리게 되면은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는데 원숭이 자비하는 거 보세요.
어머머머머. 아니?
구멍 요만큼 내놓고 겁이 나지.
혼자 있으니까 완전
그 혼자 있는 새끼 원숭이를 절대 가, 가까이 가지 마세요. 혼자 있는 원숭이 보세요. 어, 저기 왕이 있네. 저 원숭이 왕. 저게 원숭이 왕이 있어요. 저게 왕이에요. 왕들은 그 통을 왕 뜯고 왕.
원숭아 안녕.
새끼들 다치지 마시오. 호주머니 하지만 전화 잘 챙기고요.
아, 이 아들 회의하네.
예, 옆에 두고 피하고 오지 말고. 이게.
안 뺐는데 그래도 조심하고 조심하는 게 좋지. 새끼 원숭이 옆에는 가지 말랬습니다. 자기 새끼를 괴롭히는 줄 알고 달려든단 말이에요. 그게 제일 겁납니다. 자, 앞으로 갑시다.
아이고 귀엽다. 역시 새끼는 귀여워.
이거 지방 있다. 하나 찍어야 돼.
음, 바나나 먹고 있다.
하나만 찍자.
그러지 마. 아이 진짜. 아이 깜짝 놀랐다 내가.
어제 깜빡 전에 까서 먹어?
아 쫓아와 쫓아와.
없지. 없어 없어 없어. 안 돼. 다 없어 없어 없어.
아 절대 부시럭거리지 마. 왜 부시럭거렸어?
없어 없어 없어. 여기 찍어야 돼 이제 이거.
후딱까지 간다니까. 거의 훔쳐간다니까. 봐봐. 준 사람한테 또 간다. 준 사람한테 또 간다. 준 사람한테 또 가. 얘들이 알고.
준 사람한테만 가고 있어. 아, 재밌다.
원숭이 공원에 왔어요. 원숭이가 과자를 뺏어 먹어요 지금. 빨가더라.
얘네 여기 뒤에가 빨간 게 긴 애들이 대장이래. 엉덩이. 얘네.
늙었으니까. 늙었으니까.
우리 따라오는구나 얘네들이.
이제 얻어먹어봐서 그러지.
아까 걔네들 엄청 많았었어. 그래도 우리는
제 까, 까잖아 줘, 사탕.
근데 왜 이렇게 과자를 뺏어 먹어?
사탕 까잖아 줘. 내가 그냥 주니까.
어. 그래, 저들은 까서 먹어 다. 그냥 안 먹어.
어.
바나나도 까서 먹고.
금방 까네.
어.
그것들도 영이요. 새도 있잖아.
응.
들깨를 그냥 먹는 줄 알아? 들깨를 까서 먹어요.
작은 걸?
그래.
제 쭈쭈 봐. 예.
이쪽도 원숭이 많다. 저쪽도. 자, 김수씨 잠깐만. 잠깐만. 여기 쳐다봐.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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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습니다. 아이고, 원숭이. 어, 원숭이 진짜 많다 여기.
원숭이들의 청소.
네. 음, 좋아요. 아, 이쁘다, 이뻐, 이뻐, 이뻐. 아우, 사진 이뻐, 이뻐, 이뻐. 와. 가자 이제 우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어, 이거 고추냐? 고추야? 남자야?
너 오늘 작품 세 개를 잘 만들었어.
전화 왔어. 빨리 빨리 오라고 전화 왔어.
带头那个先走啊，我不跟人家走。
차말까지 했어. 아, 광장 다 그잖아.
어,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예, 좋다라. 어, 야, 세탁이 잘했다. 세탁이 잘했네. 네. 시간가옥도 보고.
우와, 여기가 오, 어디라고 그랬죠? 이름 기억하신 분?
뭐라, 뭐라고 해줬는가 제대로.
나도 적어놓기는 했는데. 어, 로케두.
어, 녹회두.
맞아, 로케두.
응.
이 언니가 기억을 잘해.
녹회두.
로케두. 음, 로케두.
녹회두. 뭐 사슴 머리가 돌고 어찌고 막 그랬어.
이거 좀 들고 계셔봐. 잠깐만.
어, 어, 그러니까, 어, 잠깐만.
나 한번 찍혀보려고. <laughs>
내가 찍으라고, 잉?
응.
응. 나도 고프로를 갖고 찍는 사람이야.
들, 예. 아,
자, 아, 좋아요. 어이구, 작가님, 멋집니다. 에? 응. 그래, 그래. 또 저기 해봐. 응.
이 지역 이름이 사마라고 하기 전에는 뭐라고 했냐면은 아성이라고 했어요.
녹화두. 사마, 아성이라고 했대요.
성. 우리 성이라는 게 뭐지? 이렇게 뚫려 있는 거, 네, 문 아성, 아성. 제가 오늘 빨리
일몰이 아름다워서 올라가기로 했습니다. 녹화두?
녹회두.
응?
녹회두.
녹회두.
사슴록에다가 뭐 회전할 회다 머리 두.
녹회두? 아, 녹회두.
사슴 머리가 돈다 이 말이야.
녹회도,
좀 더 가까이.
검색해볼게. 녹회두.
어, 녹회두.
녹회도, 녹회도.
녹회두.
어,
이름 봐.
우리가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요.
와. 녹회두.
有需要这边来的，大家可以免费领取一张六十的纪念照，有需要来啊。都有，对，都有。